오늘 그래도 많이 잡았습니다. 진짜 무겁다. 해삼도 엄청 잡고, 이야. <laughs>
진짜 맛있겠다. 완전 알이 촉촉해.
음.
우와. 와, 살 봐.
자, 이렇게 보면 오늘의 물색은 죽음입니다. 아주. 야, 장판이다 오늘. 오늘 정말 꽃게 만통 확실합니다. 오늘 너무 좋아. 날씨 good.
어, 어떻게 잡아야 돼? 여기 좋은 사람 만나가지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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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그냥 잡으면 되지. 그냥 잡으면 되지.
어머! 이거 잡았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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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근데 여기가 잡기가 힘들어.
어머.
운이 좋으신 거야 오늘.
저기, 소라, 여기 아저씨가 양보했어.
양보 안 했는데 가져가시는데. <laughs>
어, 어.
네? 없어요. 이쪽은.
원래 얘기가 오후야. 그래서 지금.
없어. 독탕입니다. 독탕. 물색은 미쳤고. 와, 노을만 없었으면 좋겠다. 아직까지는 뭐 사람도 없어서. 아, 꽃게 만통 가능할 것 같아요 오늘. 기대가 큽니다. 파도는 조금 있는데 배가 지나갔나 본데? 배 지나갔어. 와, 왜 파도가 치냐? 물이 뒤집어졌어요. 배가 지나가는지 물이 뒤집어졌. 이런 거는 삼각게 방생 우럭 다. 오, 이 사이즈 괜찮죠? 그냥 그냥 사이즈인데? 어? 그냥 그냥 사이즈들이 보이는데 이건 좀 작다. 응? 작아. 자, 이제부터 시작인 것 같습니다. 자, 볼게요. 저, 저, 크다, 크다, 크다. 와, 크다. 좋았어. 좋았어. 오, 괜찮네. 괜찮은데, 사이즈 괜찮네. 아, 오늘도 물색이 가라앉아야 되는데 빨리. 안 가라앉네.
이런 건 작은 거 올려주고 방생. 자, 큰 거, 큰 거. 와, 너무 안 나온다 벌써. 꽃게가 형태가 이렇게 보이는데 너무 작아. 좋다, 좋다, 좋다. 저기, 저기, 이거 사이즈 괜찮다. 큰가? 어, 좀 사이즈 조금 괜찮은데요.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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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다, 다 그만 그만해. 막 대왕급은 없는데 다 그만 그만합니다, 꽃게가. 좋다, 좋다. 와, 왜 이렇게 많아? 어, 좋겠네. 이런 거는 작아서 방생. 건들지도 않아요. 좋다. 아, 이것도 좀 작네. 애매한 사이즈. 아, 대왕급을 잡아야 되는데. 이것도 좀 작고. 대왕급. 아, 이거는 먹을 만한 사이즈 같은데. 어, 먹을 만한 사이즈. 그렇지. 그렇지. 또 내려가 볼게요. 여기 이거 뭐야, 뭐야. 뒤에서 나왔어. 작아, 작아. 다 사시. 볼까요? 네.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거는 그냥 그냥 괜찮은 거. 많긴 한데, 다 사이즈가 작다. 이제 큰 거 노리러 깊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큰 꽃게를 노리러. 삼각게네.
이것도 좀 사이즈가 다 담아봐. 게장? 물색 조금만 가라앉으면 좋은데, 응? 물색이 조금만 가라앉으라. 그럼 큰 거 잡을 수 있어. 이건 이만 사이즈들인데. 여기 한 마리 있네요. 낮은 데서 방황하는 애들도 은근 많아. 이거 봐. 낮은 데서 방황한다니까? 큰 배가 지나갔는지 물색이 지금 다 뒤집어져 갖고 물색이 안 나오고 있어요. 보고 말았어. 여러분, 보이시세요? 찾는 재미. 쏠쏠하죠? 어, <laughs> 진짜. 그냥 물색도 안 나는데 솔 하나 잡아야 되나? 아, 물색 너무 안 나오죠. 자, 이게 물색 안 나올 줄이야. 안 보이죠? 보여요, 안 보여요? 짜잔. 크다. 소라를 잡아야 되나? 또 봤어, 또 봤어. 또 봤어. 짜잔. 또 봤어. 소라를 잡을까? 소라 잘 찾죠? 지금 소라를 잡을 때가 아닌데 지금 자꾸 소라가 보이고 있습니다. 큰일 났네. 응? 소라가 자꾸 보이면 안 되는데. 아, 소라 또 발견. 오늘 소라가 많네. 이제 올라와서. 야, 보이세요? 아, 진짜 크다. 됐어. 어, 이거 또 있다. 야, 소라가. 와, 소라가 맞죠? 맞네.
여기서만 두 마리. 굴밥에 붙어 있으면 진짜 찾기 힘들어. 진짜 찾기 힘들어. 굴밥에 붙어 있으면 진짜 지나치기 쉬워. 세상에, 뭐 얼마나 사이즈. 이야, 굴 먹고 있는 소라네. 이야, 밑에가 있네. 아, 이거 소라 잡는 재미에 또 꽃게 잡으러 안 가네. 아, 큰일이네. 아, 그냥 또 이렇게 나와 있다니까. 응? 소라를. 아, 이건 뭐야? 홍맛이다, 홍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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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홍맛 엄청 큰 건가 보다. 멀리서 티가 나죠? 이거는 골뱅이. 빨리 가자. 야, 홍맛. 홍맛 봐요? 홍맛? 우와, 홍맛 진짜 크네. 우와! 이렇게 하나 있다니까? 응? 이렇게 하나씩 있어요. 에, 하나씩 하나씩. 소라 제법 잡았네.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나왔으면 분명히 있어. 또. 분명히 또 있어. 내가 진짜 오늘 눈이 좋네. 응? 오늘 눈이 좋아. 그냥 막 보여, 소라. 아이씨. 소라가 막 보여. 미쳤어, 미쳤어. 소라가 막 보여. 눈이 좋아. 오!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아, 또 있어. 아, 꽃게 먹고 소라 몇 마리 더 잡아야겠다. 아, 오늘 아들 데리고 왔으면 소라 많이 잡았을 건데. 오늘은 월요일? 오늘 월요일이고요. 아들 수학여행 갔습니다. 그래서 혼자 와봤습니다. 평일이고. 아쉽네. 또 골뱅이.
여기도 해삼. 우와! 그냥 부지런히 돌아다니면 이렇게 하나씩 줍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또 봤어. 하, 잘 보세요. 잘 안 보이죠? 여기 소라, 해삼. 이건 작다. 또 밑에가 있네. 잘 터질라고 한다. 음, 이 정도면 괜찮지. 야들야들. 해삼 사이즈. 좋았어. 소라 만통인가? 갑자기? 여기도 해삼 있네. 이야, 보세요. 여기도 해삼, 여기도 해삼. 이건 가져갈게요. 여기도 있어. 여기도 해삼. 어, 저기도 있어. 미쳤어, 미쳤어. 해삼 똥하고 해삼이 있죠. 좋았어. 여기 해삼 보여요? 여기도 해삼 있고. 이야, 해삼이 하나씩 다 들어있네. 여기도 해삼 있다. 해삼, 해삼. 소라를 잡아야 되는데? 오, 이건 좀 먹을만한 사이즈. 좋아. 됐어. 들어가. 됐다. 또 봤어, 또 봤어. 와, 미쳤네. 아, 미쳤어, 미쳤어. 또 있어. 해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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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좀 많이 잡네? 야, 노났다, 오늘.
또 있네, 한 마리 또 있네. 해삼 넣어놨다. 오메, 해삼이, 아, 딱 좋은 사이즈야, 이게. 진짜, 진짜 오늘 미쳤습니다. 너무 좋다. 아, 굴소라. 오늘 소라 터졌네. 해삼 소라 터졌어, 터졌어. 이게, 아, 진짜 봄에 와야 돼. 그래서. 야, 미쳤어. 보여요? 저 보여? 기둥 밑에? 응? 기둥 밑에. 기둥 밑에. 꺼내볼게. 우와, 왕해삼. 됐어. 한, 간조는 훌쩍 지났는데, 한 다섯 마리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gasps> 홍맛. 야, 이거 홍맛 되게 큰데? 아유, 끊어졌다. 에이, 홍맛. 어? 너는 뭐냐? 너는 뭐냐? 야, 너는 뭐냐? 뭐지? 저것도 해삼인가? 어마무시한 해삼이 있네. 해삼이 다 널브러져 있어? 꽃게를 많이 못 잡아서 아쉽네요. 그래도 이른 물때 오니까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해삼 징그럽게 많이 잡네. 또 봅니다. 또 봅니다. 굴을 먹고 있는 굴소라. 영롱합니다. 아, 이러면 또 못 나가잖아. 또 찾아봐야지. 환장하겠네. 집에 가야 되는데. 오늘 성공적인데요? 생각지도 않게 소라를 많이 잡았습니다. 소라가 확실히 봄에가 많이 붙어요. 이야, 진짜. 오늘 눈은요? 진짜 오늘 무슨 날인가 봐. 응? 무슨 날인가 봐. 해삼이 막 널려있어. 나오는 길에도, 나오는 길에도 해삼이 이렇게 많네요. 와. 으! 미쳤다. 와, 미쳤다. 으! 한 마리, 두 마리. 와, 진짜. 와. 몽둥이네, 몽둥이. 저기 멀리 있는 게 해삼똥. 진짜 미쳤어요, 여러분. 미쳤어요, 여러분. 아, 진짜 나가고 있는데. 아, 해삼은 이제 그만 줘라. 아, 만만통, 만만통. 아, 오늘은 예, 밑에는 꽃게가 깔려 있고요. 소라도 많이 잡았고 해삼도 많이 잡고 꽃게도 한 이십 마리 잡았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래도 많이 잡았습니다. 무겁다.
진짜 무겁다. 오늘 해루질 그래도 나름 재밌게 다양하게 이것저것 잡아서 있습니다. 오늘 간조가 벌써 한 시간 반 지났습니다. 한 시간 반. 해삼도 엄청 잡고, 이야, 꽃게도 많이 잡고 소라도 많이 잡았습니다. 굿. <laughs> 살도 좀 찼나?
진짜 맛있겠다. 완전 알이 촉촉해.
음. 반숙이야?
반숙이 완전 계란 반숙 같아. 우와. 와, 살 봐.